할렐루야. 네. 제가 왜 감개무량한지 모르겠습니다. 네. 예, 축하의 말씀은 우리 예, 전순남 목사님과 황인호 목사님에 대해서 축하의 말씀은 이제 뒤에서 해주실 거고, 예, 저는 이제 권면의 말씀이기 때문에 예, 엄중한 말씀을 두 분께 드리겠습니다. 예, 우선 말씀을 드립니다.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서 사 절입니다. 아, 일어나세요. 예, 일어나세요. 네. 예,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사 절 말씀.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. 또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들의 영혼도 보니 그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천년 동안 예, 왕노릇하니. 예, 목이 베었다라고 하는 것은 예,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면 실현하면서 살 수 있을까? 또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내가 증거하면서 살 수 있을 것인가? 목숨을 아끼지 않고 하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되겠죠. 예, 목베인 삶을 통해서 목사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. 매우 중요한 내용은 목사, 목이 죽었다. 해석이 잘못됐나요? 네. 잘 됐나요? 잘못됐나요? 네. 맞으면 아멘 하세요. 네. 목사, 목이 없어요. 왜 없냐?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리를 두셨어요. 주님이 내 안에 머리를 두셨어요. 내가 목을 가지고 있으면은 주님이 역사를 못하는 거예요. 주님이 하나님 일을 못하시는 거예요. 예. 목을 날리시기를 부탁합니다. 반드시 목이 날아가야 돼요. 목을 붙여가지고 있으면은 목사님들의 목 가지고는 절대로 목사 직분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하시기를 예, 권면합니다. 네. 아멘! 아멘이 그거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요. 지금 목이 터져라 해야 되는데 아멘! 네. 아이, 황 목사님. 네. 아멘! 네. 감사합니다.
할렐루야. 예, 예.
아멘.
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, 예, 예, 창세기 삼 장의 오 절을 보면은 예, 사탄 마귀가 우리를 꼬드기죠. 너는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. 예, 선악을 판단할 수 있다. 네 생각대로 살아봐라. 네 마음대로 해봐라. 예, 이렇게 주장을 하는 사탄의 그 유혹이 오늘 이 시간도 우리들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. 근데 실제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, 스스로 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안 계시잖아요. 예. 사람은 절대로 스스로 할 수가 없어요. 예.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은 바로 선악과와 직결되는 것이죠. 그래서 신학자들은 말합니다. 자유의지가 있다, 이렇게 말씀들을 하셨지만은 그 자유의지는 스스로 하는 생각이 아니고 자유의지는 우리의 선택인데 그 선택이야말로 매우 위험한 우리 스스로의 생각이라는 것. 우리는 절대로 스스로 선택할 수가 없어요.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살기 때문에, 관계성 속에서 살아야만 되는 피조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늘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어야 되는 것이고, 우리의 삶의 그 모든 여정이 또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스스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이죠. 우리와 관계된 사람들과의 상황 속에서, 깊은 관계 속에서 시간이, 시간을 쓸 수 있어야 되는 것이고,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깊은 관계가 이루어져야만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에게 삶의 열매가 되는 시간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금년에 저는 절대로 내 마음대로 하지 말자, 내 생각대로 하지 말자, 이렇게 제 마음에 나름대로의 다짐을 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가지시고 또 이웃과의 관계를 깊게 가지시고, 예, 마음대로 생각대로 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. 예, 감사합니다.